저한테 있어요.
왼쪽 빠져, 왼쪽.
경무형 탄창 내가 주웠어.
왼쪽 빠져요. 바깥으로, 바깥으로, 바깥에.
오케이, 오케이, 확인했어.
바깥으로 하나 빠졌어. 바깥에 아웃.
오케이.
근데 이거 근거리에서 이렇게 쓰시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여기서 단발, 그래서 단발 쏜 거지.
요 거리는 충분히 풀리도 될 것 같은데.
근데 정면 서로 알고 있는 인지 상황이기 때문에. 계단 위쪽. 두 분 저 지키자. 나 저쪽으로 들어가 볼게. 있다고요? 바로 앞에? 잡음.
어떻게 쓰는 거지?
전사! 여기 저 필드 특성이 앞에서 교정거리 가까워서 그래서 단발장.
근데 이 거리는 아닌 것 같아요. 이 거리에서.
예?
이 거리에서 아닌 것 같아요. 바로 요 거리에서.
아니, 항상 여기서 그렇게 뛰고 있거든요, 이제.
아니 근데 그건 저희 제, 제 생각엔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여기 이쪽에 그러면은 저거는 여기 저 여기 주차나 호스트 팀에 그거를 따지시던가 하세요.
아니 그렇게 하면 된다 이거죠.
예. 이게
알겠습니다.
이거는 여기는 저기 뭐 저희가 대회전 부장님하고 얘기해갖고 저희가 뭐 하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렇게 했, 예, 예. 아니, 하, 저희도 항상 그렇게 했고 그래가지고서.
왜 어디?
아니, 바로 앞에서 싸우니까 일 미터, 이 미터 거리던데 반자동 쌌는데, 이제.
이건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도 여기서 보이시는 분 쐈기 때문에
그러니까 바로 정면이니까 바로 앞에 프리즈 하다고 그러기도 그렇고, 그러니까 보이는 거니까 서로 이제.
그거는 저희 대회전 부장하고 얘기해서 이쪽 루트를 사용 안 하든지 해갖고.
예. 예. <laughs> 그거는, 예.
아유 그냥 쏴. 왜 맞았어?
그쵸. 아니, 맞아. 내가 먼저 쌌는데, 이제.
왜 여기 문제될 거 아무것도 없는데 왜?
그러니까, 아니, 모퉁이 한 번 저쪽 계셨고, 내가 나오면서 먼저 쌌는데, 너무 가까워가지고, 예.
일단 저 팀장 나와보세요.
나도 쐈는데 바로 연동이 사람?
한탄창 답이고 괜찮으세요? 기분 나빠하더라고요.
네?
예.
왜?
아이고, 이빨 부러지셨네.
쐈다고?
알죠? 입 벌리면 보이시는지. 그건 확실하게 넘어가야지.
연발로 쐈어?
아니야, 반자동. 두 발.
아니, 거기가 쭉 잡으면 대놓고 발리니까
팀장님 다음에 얘기해. 나도 쐈는데. 어차피 교정 거리 짧으니까 프리즈 할
예.
아, 조금 더 보실 거예요.
그냥 쏴요.
아, 아, 그렇게, 그렇게 하고, 거기 그렇게 했, 했는데, 너무 가까우니까 위험해서 그러신 것 같으니까, 이제.
좀만 비껴 맞았으면 오늘 밖에서 그냥 애들이 얘네들 프리즈로
예. 예. 예.
아니 내가 요런 데 맞았으면은
칸칸이 쏘자 했는데
예.
한 번 더
본인들이 맞으러
예.
하겠는데
간 것 같아요.
<laughs>
얘기를 할게요.
어, 너무 아픈 거야.
예.
저 나이츠 주먹! 근거리 프리즈 없이 그냥 사격입니다. 예. 그러니까 본인들 맞아도, 맞아도 억울해하지 말고 보이면 그냥 근거리고 뭐고 쏴요. 예. 아니, 핸드건으로 쏘라는 얘기야. 전동건으로 말고.
어, 얘기 됐. <laughs>
저도 처음에 그랬잖아요. 가까우면은 내 자신의 쏘기가 꺼려져요.
예.
그 저희가 안, 안 저희가 안 쐈는데 그 가만 저희는 자주 오잖아요.
근데 하다 보면은 쏴야 돼.
안 쏘, 안 받아.
정모 형, 탄창.
나도 여기서 나도 쐈는데.
이거 뭐 못 보면 상관이 없는데 서로 마주 보면은
그 연발로 땡기는
저번에 한번 왔을 때, 먼, 연발을 쏘고 있는데 저쪽에 있었는데, 뛰어오셨더라고요. 고기만 상대가지고 어쩔 길에 자동으로 쐈어요. 근데, 예.
지금 여기서 다 맞았어요.
예?
여기서 우리 다 맞았어요.
여기서 맞았다고? 아.
아니 지금 여기서 다 다치지 않았어요? 여기 올라가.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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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 층. 여기, 계단 여기서. 예.
근데 연발로 쏘면 안 돼. 아까처럼 거기서 연발로 위에다 대고 쏘면 안 돼.
권총으로 쏴요.
보이는데 바로 앞이야. 네, 이제부터.
아니면, 한 사람은 저거 주구장창 쏴주고 들어가서 옆에서 치던가 이렇게 같이 해야지.
솔직히 뭐 이거 난 썼으니까 뭐 맞아도 상관없어.
그래서 보는 거야? 쐈다고?
아니, 그니까 어차피 내가 여기, 여기 있다 들어갔는데 모퉁이에 딱 한 분이 딱 붙어서 계시더라고 가지고 그림자가 딱 보여가지고 내가 들어가서 쐈는데 너무 가까운 거리니까 프리즈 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 그러시더라고요.
아, 내가 봤을 거야. 여기 내려오자마자 내가 프리즈를 많이 하셨어.
어, 그러니까 그러시니까 뭐, 아이고 여기 항상 그렇게 뛰어왔다고 이제.
그때 아까 팀장한테도
음, 아니 팀장님이 저기 나이츠 팀장님이 얘기하니까 뭐 됐지.
대상자 구해갖고 머리 좀 장거리 전으로 바꿔야겠어요. 그걸 또 삼 층에서.
여기 잘못하면 뒤에서 갑자기 해주고 아저씨 아저씨 나가세요 지금. <laughs> 뒤통수 많이 맞았어요. 여기.
나는 쫓아갈게요.
어, 그거에서 아 불안해.
이번에는 이번에 이번에 앞장서요 이번에.
너무 어 겁이 나 내가. 어 너무 불안해 못 쓰겠어. 겁이 나가지고 아 어디 맞을까봐. 아니 차라리 익숙해지면 괜찮은데 다들 멤버 안 쏘고 있잖아.
아이야 최선봉 쓴 총알이 안 나와가지고 씨, 트러블 나가지고 씨, 나오자. 맞다. 아 역시 에이케이야. 에이케이. 역시 에이케이.
이상해 진짜. 아 이게 계속 올라와 있어.
긴팔 입어야 되는 거 아니야?
모자 써요 이제 모자.
이제 모자 써야 될 것 같아. 이제
어, 원래 모자.
이 터질 것 같은데.
나 그때 랩터 팀장이 머리 이마박에 총알 맞는 거 보고 <laughs> 모자는 모자하고 그리고 에?
아, 그렇게 해놨잖아 이렇게 막.
긴팔 옷 입어야 돼 여기. 에? <laughs> 그니까. <laughs> 아니 내가 그때 올라가지 말라고 지키고 있다고 있을 거라고 분명히 그랬는데도 올라가서 맞았어.
내가 전화 전화.
어떻게 보고 쏘는
저기 이쪽에서 내려놓고 이렇게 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하더라고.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아니
이렇게 한 손 이렇게 이렇게 쏘더라고.
아, 그렇게 쓴 거야? 어쩐지 이게 안 보이는데.
예, 아, 얼굴이 안 보여. 상대방 이렇게 봐도.
아니 근데 그거는 저기 빅시 분들도 잘 쏘더라고 이렇게 밑에서. 어.
죄송합니다.
네, 네.
아, 빨리 중앙계단 나오면서 내려올 테니까 내려오지 마.
저기는 가면 죽겠더라고. 얘 보이고.
아니, 올라갈 수 있어.
올라와서 잡아 그래서.
그러니까 한 명 몇 명이 지원 업무 해주고서 옆으로 들어가서 치던가 해.
아니 상대방이 보이면 쏴줘야 되는데 뭐 신하고 총 하나 날라오니까 이러고 있더라고 아까 막.
예. 그러니까 그거는 위- 각도의 문제니까 위에서 보는 사람하고 밑에서 보는 건 서로 각이 틀리니까.
위에서는 각이 보이나 보네.
예.
몰라.
나 그렇게 많이 당했어. <laughs>
아까 여기서 위에서 이렇게 이러고 있더라고 총으로.
어.
여기서 겨 여기서 이러고 있.
여기랑 저쪽에 저쪽 이, 삼 층 저쪽 계단 쪽도 거기가 밖에 이렇게 베란다 밖을 나갈 수 있기 때문에 밑으로 보고 쏠 수는 있단 말이에요. 총구만 내놓고도.
얘는 그렇게 안 썼거든.
예.
경험을 하니까 그렇게 안 쏘고 서로.
예. 응? 지금 보니까 애, 조금 저쪽에 멤버들이 조금 젊은 친구들이 있네요. 좀 애들이. 예. 예. 그러니까 일부러.
익숙해, 익숙해져가지고.
응.
정면 바로
이거 이거 반드시 써야겠어.
조심하라고 이제 가까이서 다들.
아, 네.
통로가 여기밖에 없어서.
웬만하면 계단 쪽에서는 절대 내려가면 안 돼요.
아, 너무 늦게 보여가지고 순간적으로
어디까지 가요?
성우 씨 나오고 나서 내가 들어와가지고서, 그러니까 여기 먼저 나간 사람은 상호 씨가 잡았잖아요. 여기 한 명 있고, 여기 한 세 명 있었어요. 두 명 내가 잡고 그러고 마지막에 한 명 더 붙어 있다고 딱 쐈어요.
올라갈 수가 없어. 둘 더 내려오더라 아까.
아까 그 자리는 위험해요. 왔다 갔다 할 수가 없어요. 요, 여기서 이렇게 보는
아니 이제 계단을 가지 말아야지 다 짜증나.
일단 전력에서 빼고 여기
이 필드는 계단이 전부야.
아니 나는 저기 올라갈 때
여기 있거나 저기 있으면 여기는
원거리만 공격하려고 이제.
옛날에 초창기 여기 김반이 온다고 제가 사십 명 있을 때 요 계단 밑에 숨어 있어가지고 경무 형이 다 잡았어요. 오는 족족 이 년, 이 년 전, 이 년
이 년 전인가 삼 년 전인가?
여기 여기 구멍을 썼어요.
전.
그때 와 있었는데 저도.
네, 그때, 아, 맞아, 맞아.
예.
그때 오셨었어요.
예.
어, 저쪽 편, 저쪽 건너편에 여기 계단 아래쪽 거기도 어두워가지고 거기 짱 박혀 있으면 안 보여요.
거기 정글북 이러고 한 일곱 분 지나가시게 이보고 freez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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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한 두 분이
네.
못, 못, 못 튀는 사람 지키고 있는데
안 돌리면 이만 하시는 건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네.
땡기면 우린 다 피 보여.
아니야, 그래도 점프 싸움 많이 하면 재밌었는데 서로 마주보고.
칼 조심해, 칼.
원거리를 딱
이거 다 멀리 여기서 멀리 여기서
안
서로 멀리서 싸워야 멀리서
이건 안 나요.
어, 맞다.
안 돼, 이선수가 진짜 사람 잘 쐈다.
음. 이거는 막.